습니다. 어, 이제 봄으로 가는 길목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어, 입춘이고 어, 이번 주 주말이 에, 아마 우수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수라고 하면은 이제 얼음이 없고 어, 비가 오는 비가 오고 땅에서는 이제 그 얼음이 녹는 거예요. 땅이 녹아 녹아나죠. 어, 땅이 녹고 어, 이제는 비가 오는 그 시절이 우수입니다. 우수가 지나고 보름 뒤에는 이제 삼월 어, 초인가요? 이제 경칩이 오죠. 이제 땅이 녹고 비가 오기 때문에 서서히 이제 겨울잠에 자던 그 파충류들이, 개구리나 뱀들이 이제 어, 겨울잠에서 깨어나서 곰, 곰도 겨울잠을 잔다 그러죠. 어, 이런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 이제 깨어나는 시간이 경칩이라는 거예요. 이제 봄으로 가는 그 길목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올 겨울도 상당히 추웠던 것 같아요. 눈도 많이 왔고, 눈 예전처럼 흔하진 않지만 그래도 설날에도, 설날 저녁에도 눈이 왔고, 매우 추워가지고 제 옥상에 우리 그 수족관이 얼어가지고 뒤쪽 벽이 유리면이 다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아마 그 안에 있던 우리 민물고기들이 다 아마 동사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위에 올라가서 이제 다 그 걷어내고 새로 그 뒤쪽 면을 좀 두꺼운 걸로 유리를 그 공차를 넣어가지고 다시 제조를 해야 돼요. 그 작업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민물고기를 겨울이 오기 전에는 아, 빨리 방류를 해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 조금 더 커야 되는 것들, 아, 샘플로 놔둬야 되는 것들은 아, 반드시 안에 들어가서 살, 살게 해줘야 되겠다. 그걸 저희가 깨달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봄이 오는 길목에서 우리가 이 생명들이, 봄이 오기까지는 그 생명들이 감춰져 있습니다. 어디에 감춰져 있죠? 우리 모든 식물들은 생장점이 있다고 그래요. 생장점. 생장점 꼭대기 쪽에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생장을 못할 때는 그 생장점 밑으로 내려온다 그래요. 그러니까 추운 겨울에는 더 이상 생장을 하지 않아요. 그 힘도 없고. 그래서 버티고만 있는 거예요. 감춰진 그 생명이. 우리 씨가 겨울에는 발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겨울에는 뭐 햇빛이 강렬하지도 않고 추워서 살아날 수도 없어요. 추우면 어떻게 되죠? 그 안에 물들이 다 얼어버리죠. 얼어버리면은 이 세포막이라든가 세포벽들이 다 깨져버린다 그래요. 성장을 못해요.
우리도 어, 손이라든가 발이 동상에 걸리면 어떻게 되죠? 얼면은? 얼면은 이게 조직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복구를 해야 돼요. 따뜻하게 피가 돌 수 있도록. 근데 식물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아, 물을 거의 물을 먹지도 않고 그 버티고만 있는 거죠. 생장점도 내려와 있고 성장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또 씨도 있죠. 씨. 씨가 아, 겨울에는 발화를 할 수가 없어요. 따뜻한 봄이 와야 돼요. 우수가 오고 이제 땅이 녹고 경칩이 하게 해서 겨울잠 자던 것들이 깨어나면은 뭔가 이제 성장할 수 발판이 돼요. 해도 길어지기 시작하고 있고 어, 땅도 이제 조금씩 따뜻해져요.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 그때 이제 봄에는 어, 발화를 한다 그러죠. 발화를 한다는 게 뭡니까? 그 씨 안에 감춰진 그 생명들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 과정을 이제 거쳐간다는 거예요. 그 씨 안에 감춰진 그 생명들이. 우리 생명이 뭡니까? 우리가 이 구원의 복음의 그 비밀을 듣고 나서, 깨우치고 나서 그 복음을 듣고 믿고 믿어서 세례를 받고 약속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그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이 있어요. 그 생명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일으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일으키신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이 있는 자들은, 이게 생명의 면류관이에요. 생명의 면류관. 그래서 이 세상을 살 때 어, 엄청난 고난과 핍박과 환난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어, 환락과 환락이나 이런 죄악성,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지 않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면서 인내로 십자가로 승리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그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복음의 비밀을 듣고 깨닫고 믿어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감춰진 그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 꽃씨 볍씨가 한겨울에는 그 생명을 머금고만 있다가 우수가 지나고 경칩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오면은 조금씩 싹을 틔웁니다. 그 감추어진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 싹이 터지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 감춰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 다시 죽은 자를 다시 일으켜 세우신 것처럼 우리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것처럼 우리를 다시 부활시켜 주시고 그 안에 감춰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부활이에요. 그 생명의 면류관, 그 감추어진 생명, 이 생명의 면류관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께 다시 성령의 약속으로 인치심을 받은 그런 생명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 다시 살려주신다는 겁니다. 골로새서 삼 장 삼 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습니다. 너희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 감춰진 생명이에요. 하나님 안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세상 것을 찾고 세상의 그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에 빠진 세상 사람은 똑같이 땅의 것만 찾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들이 하늘의 걸 찾아야 돼. 하늘의 걸 찾아라. 그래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다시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다. 탐심이 곧 우상숭배다. 이런 것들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유업을 받지를 못한다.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 그리고 이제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그 감춰진 생명은 뭘 의미합니까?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서 의심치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감추어진 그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모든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약속을 인치셔 주시고 그 믿는 자들, 끝까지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감춰진 그 생명이, 생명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감추어진 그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벽시가 봄에 꽃을 피우기까지 그 안에 생명이 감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봄이 되면은 우수가 지나고 경칩이 되면은 땅이 녹고 비가 올 때 이것들이 차츰 싹을 틔우고 잎이 생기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 시작해요. 우리들이 똑같이 그 안에 감춰진 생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들도 복음의 비밀을 듣고 믿고 성령의 약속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는 것처럼 우리를 다시 살려냅니다. 이게 부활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거예요. 한 번 죽는 건 정해진 거예요. 그러나 두 번째 죽음은 심판입니다. 우리 생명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세요. 다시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이 생명은 우리들이 반드시 깨닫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그 생명입니다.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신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살아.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으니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계시록에 나오죠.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서 약속의 속량을 인치심을 받은 자들, 그 안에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진 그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진 생명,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자들은 하늘의 것을 찾고, 너희가 이미 세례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요. 장사되었어요. 너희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어요, 이미. 그러면 여러분들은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살아야 됩니다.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들이에요. 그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어요. 그 성령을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 마음의 눈이 밝고 부르심을 받은 생명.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은, 앉은 자들입니다. 앉은 생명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요. 이와 같이 부르심 한 소망 안에서 주의 부르심을 받은 생명이 있는 자들이 바로 이들이에요. 그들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서 마음의 눈이 밝고 주의 부르심을 받은 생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네 번째, 신앙인은 새 사람을 입은 자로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즉 생명의 면류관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을 가진 자들은 새 사람을 입은 자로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여러분들이 새롭게 하심을 받아야 되고 받을 필요가 있고 새롭게 하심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너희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 여러분들이 이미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이에요. 더 이상 아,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것은 지나고 새 것이 되었다. 다섯 번째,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 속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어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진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입니다. 이 비밀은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예수 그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그러므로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진 이 비밀의 경륜 속에 우리 생명이 그 안에 똑같이 있다는 거예요. 비밀의 경륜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춰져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르고 그분의 십자가를 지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함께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감추어져 있어요. 결론입니다. 신앙인은 예수 그리스도 함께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 장사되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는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신앙인은 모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감추어진 생명으로 진리의 말씀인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땅의 것을 찾지 말고 하늘의 것을 찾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달아야 돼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뭐라 나옵니까? 너희는 이 세상을 살 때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찾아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이미 자기를 창조하신 형상을 따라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이룬 자들이라는 우리, 우리가 바로. 그래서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제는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부끄러운 말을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거짓말을 하지 말고 옛사람을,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뭐라 나옵니까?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나옵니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래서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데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 그래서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몸이 하나여 성령도 한 분이시니 너희의 부르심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이 비밀의 경륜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그 안에 감춰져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그 안에 감춰져 있다는 것. 그래서 결론입니다. 신앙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이 생명의 면류관을 가진 자, 그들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때 우리를 다시 살리십니다. 진리의 말씀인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 이제 우리는 땅의 것을 찾지 말고 하늘의 것을 찾았고 오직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은 거룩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을 우리가 받았는데 이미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땅의 것을 찾지 않고 하늘의 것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땅의 것만 찾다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죄악에 물들어서 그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약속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그 생명이, 생명의 면류관을 가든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고 그 복음을 듣고 믿어서 약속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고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감춰진 그 생명의 면류관을 받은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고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말씀 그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영원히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